자, 6월 첫 방송입니다. 6월은 가슴 아픈 일도 있었고 또 민속사적으로 아주 굉장히 중요한 일이 있었던 달입니다. 그래서 6월 달은 주로 통일 문제, 남북관계 문제 이런 문제를 중심으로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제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하고 홍준표 전 자유한국당 대표 공동방송을 했어요. 관련 내용을 보고 좀 드릴 말씀이 있었는데 요거는 다음번 방송에 좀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아무래도 이게 지금 언론상에 제일 논란이 되기도 하고 심각한 뉴스죠. 조선일보가 또 어떤 분들은 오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가짜뉴스 이렇게 표현하는데 요 문제를 좀 다뤄보겠습니다. 조선일보가 또 북측의 간부들이 처형당했다. 그리고 근신 중이다. 그리고 혁명화 과정에 들어갔다. 처벌을 받아서 뭐 이런 뉴스들을 쏟아냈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많은 언론들이 또 받아서 보도를 했어요. 일부 언론에 대해서는 사실관계 확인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하고 또 비판적으로 이 보도를 하기도 했는데요. 조선일보가 주로 북한 뉴스를 다룰 때 숙청, 처형, 이런 표현들이 많이 쓰죠. 그래서 숙청에 대해서 한번 개념 정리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숙청이라는 것은 그거죠. 혼란한 세상, 그릇된 일 따위를 엄하게 바로잡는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입장을 달리하거나 반대하는 사람을 추방하거나 없앤다. 이제 요게 그 네이버 지식인 개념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숙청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분단 상황에서 이미지화된 것, 그 세뇌된 것은 처형한다는 걸로 이미지가 돼 있죠. 숙청이라는 것은 주로 한국의 보수 언론, 수구 언론들이 썼던 표현입니다. 그리고 숙청이라는 것이 사전적으로 의미로는 처형하고는 전혀 다른 얘기죠. 숙청에 대한 개념을 좀 바로 잡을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최근에 조선일보가 소식통의 소식이라고 전하면서 김영철 통전부장, 그리고 김혁철 대미특별대표, 그리고 김성애 등등의 북미회담 관련 역할을 했던 분들이 처형과 근신과 무슨 혁명 과정에 들어갔다 이제 이런 얘기를 쏟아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이제 받은 제보에 의하면 동아일보의 탈북기자 주성하 기자라고, 탈북기자가 주장한 내용을 거의 상당수를 이제 받아들여서 각색을 해서 보도를 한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자, 이제 이게 며칠 지나지 않아서 바로 이제 속속들이 사실관계 좀 밝혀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관계 떠나서 저는 조선일보의 이 보도 자체가 사실관계를 규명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조선일보는 오보를 낸 게 아니고 가짜뉴스를 만든 겁니다. 의도적으로 만들어냈죠. 자, 예전에 가장 큰 가짜뉴스, 김일성 주석 사망설을 총격을 당해서 사망했다, 이제 이런 보도가 아주 조선일보의 아주 대형 가짜뉴스였죠. 이런 전적이 있는 조선일보입니다. 자, 이제 북측 인사의 뭐 처형설 관련해서 여러 가지 그 소설들이 많이 돌았었는데요. 예전에 그 연형묵 총리라고 91년도 남북 기본합의서 채택 당시에 북측의 총리 역할을 했던 분이 연형묵 총리입니다. 남쪽에서는 정원식 총리였죠. 이 두 사람의 명의로 남북 관계 발전 기본 합의서를 채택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북측에서 총리직에서 물러났어요. 한동안 이제 언론 내에서는 이제 사망설이 나돌았죠. 책임 추궁을 당해서 숙청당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나중에 확인된 거로는 자강도당 비서로 내려가서 일을 했다, 이런 겁니다. 이게 좌천이 아니고 북이 94년도 그 시기부터 고난행군에 돌입하지 않습니까? 김일성 주석 사망 이후에 고난행군에 돌입하게 되고, 가장 어려웠던 지역이 자강도 지역이라는 거예요. 거의 뭐 돌산밖에 없는, 농사도 짓기 어려운 곳이고, 그래서 이게 바위산이다 보니까 주로 한국전쟁 시에 지하 갱도를 파서 그 안에서 그 전시 물자를 이제 생산하는 주요 지역이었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먹고 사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농사도 어려운 지역이고, 가장 어려운 지역에 김정일 위원장의 가장 측근이었던 연형묵 총리를 직접 파견했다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그거를 조작을 한 거죠. 왜곡을 한 거죠. 처형을 당했다. 혹은 좌천을 당해서 처벌을 받아서 지방으로 쫓겨나갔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몇 년 전에 이런 것이죠. 인민무력부장, 현영철 인민무력부장이 회의 시간에 졸다가 처벌을 받고 고사포로 처형을 당했다, 이제 이런 거예요. 그리고 어떤 간부는 고사포로 처형을 받고 탱크로 무슨 깔아뭉갰다, 이런 식으로 처형설 보도를 했어요. 이게 다 조선일보가 보도를 한 거죠. 자, 최근에 어제 오늘도 보니까요, 조선일보의 이 보도를 받아서 CNN이 또 이 보도를 이어가는 형태를 보이고 있어요. 그 김혁철, 저번에 북미회담 실무회담에 그 대표로 나셨던 김혁철 대표가 엄중한 지금 조사를 받고 있다. 거의 처벌에 가까운 조사를 받고 있다. 이런 보도를 이어가면서 처형은 아니지만 어떤 처벌을 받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 논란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왜 이런 건지 일단 개념 정리가 좀 필요합니다. 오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착각을 한 거죠. 정보원으로부터 어떤 제보를 받았는데 그게 정말 사실인 것 같아서 보도를 했는데 결국은 사실하고 다르더라. 이게 이제 오보 아닙니까? 착각을 하거나 실수를 하거나 제보의 신빙성이 떨어져서 사실과 다른 이제 보도를 했을 때 오보라고 하는데, 이건 오보가 아닙니다. 조선일보의 보도도 아니죠. 조선일보의 이 기사는 오보가 아니라 조작이고 공작이다. 이렇게 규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조선일보가 왜 이러냐. 큰 흐름에서는 이제 한반도 문제에서 지금 2차 북미회담이 결렬이 되고 경색 국면으로 갔지 않습니까? 근데 세계 여론은 미국이 강압적으로 일방적인 자기 주장을 해서 합의를 무산시켰다, 이런 비판이 있고요. 또 1차 북미회담을 전후로 해서 북은 선제적으로 한반도 비핵화를 위해서 걸음을 내짚었고 약속을 이행해 갔는데 실제로 미국이 상응 조치를 하는 게 하나도 없다. 오히려 군사훈련을 중지한다고 해놓고 실질적인 명칭만 바꾼 군사훈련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거고요. ICBM 발사도 하고 잠수함 미사일 발사도 하고 뭐 이런 군사훈련 적대행위를 계속 하고 있다는 거죠. 대북 제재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세계 여론은 뭐냐면 미국이 움직여야 될 시기다. 왜 미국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가, 이런 여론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런 과정에서 민심은 어떻게 갑니까? 미국의 책임을 추궁하는 민심이 더 커지게 되고 있고요. 또 남북관계를 차단하고 있는 미국, 그리고 자유한국당에 대한 비판 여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었다는 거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상황에서 조선일보가 이런 보도를 내면서 어떤 효과를 얻게 됩니까? 북한은 공포의 나라다. 북한의 상황이 불안하다.
그래서 북한을 굉장히 무서운 나라고 독재 국가니까 북을 믿지 마라. 남북 협상은 무의미하다. 북한의 그 평화 선전술에 속지 마라. 북한에 손잡으면 안 된다. 그래서 공동선언을 파괴시켜야 된다. 특히나 군사 분야 합의서를 지키면 안 된다. 파괴시켜야 된다. 저놈들은 못 믿을 놈이다. 대북 제재도 계속해야 된다. 저런 무지막지한 독재 국가를 상대로 해서 대북 제재를 해제하면 안 된다. 그리고 언제 저놈들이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군사훈련을 계속해야 된다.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은 바꿔야 된다. 그렇죠? 남북 관계를 발전시키는 문제가 아니고 지금 북한의 핵을 폐기하기 위해서 한미동맹을 강화해야 된다. 그리고 미국의 제재는 당연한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뭡니까? 수구 냉전 세력들 국내에 자유한국당류의 이런 반북, 반공, 반통일 논리를 정당화시켜주는 효과를 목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고요. 또 미국의 사응 조치를 하지 않는 미국, 적대 정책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미국의 행보를 정당화시켜주고 합법화시켜준다는 거예요. 이 공작 자체가. 그리고 결국은 민족 대단결 의식을 파괴시키는 이런 작업을 목적으로 의도적으로 이런 뉴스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이자들의 이런 70년 동안의 버릇이죠. 가짜뉴스, 조작, 공작을 통해서 민심을 교란시키고 민족 대단결을 파괴하고 있는 이 반민족적인 행태를 더 이상 봐주면 안 됩니다. 친일 언론의 후예들, 그죠? 반북, 반통일, 반민족 언론의 선봉장 아닙니까? 자유한국당하고 함께 해산시켜야죠. 180만 자유한국당 해산 청원의 그 여론을 모았던 그 힘으로 이 조선일보도 이번 기회에 우리가 사회적으로 매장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선일보 불매운동, 조선일보에 광고를 주는 기업들에 대해서 불매운동 이런 것까지 고려를 하고 한번 추진을 해보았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으로는 조선일보의 이 가짜뉴스에 휘둘려서 부안해동하는 것, 그리고 반북 색깔론을 들고 나오는 정치권들, 추잡스럽죠. 저들의 프레임은 뻔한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속을 필요가 없어요. 뻔한 겁니다. 민족화해, 남북관계가 발전시키는 것을 어쨌든 차단시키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분단에 기생해서, 기생충처럼 분단에 기생해서 살아온 기생충이고요. 그리고 반공, 반북 논리로, 종북 논리로, 빨갱이 몰이로 자기의 기득권을, 그리고 자기의 배를 불러왔던 세력들 아닙니까? 언론적으로는 조중동이고요. 정치권에서는 자유한국당 아닙니까?
이 자들이 주장하는 모든 것에는 목적이 있고 그 시대에 가장 자신들에게 절박한 문제를 뒤집기 위해서, 불리한 여론을 뒤집기 위해서 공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처형설 이 공작도 결국은 발전하는 남북관계, 그리고 미국과 자유한국당에 쏠리고 있는 남북관계 정치에 대한 책임 여론, 이것을 뒤집어 엎기 위해서 벌이는 가짜뉴스, 공작뉴스라는 겁니다. 이런 프레임이 뻔한데 이것을 왜 또 농락을 당하고 있는 겁니까? 그래서 이런 가짜뉴스에 휘둘리는 것, 더 오버해서 진보 개혁 진영에서조차 이 사안을 가지고 반북 색깔론을 들고 나오려고 하는 그 형태, 정의당과 민주당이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어요. 굉장히 안타깝고 답답합니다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뭐냐면 이 프레임에 놀아나면 결국은 평화 세력, 진보개혁 세력이 다치는 겁니다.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손해만 보는 거고요. 자유당 애들이 그리고 조선일보 애들이 득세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이런 프레임에 당하지 말고 정신을 바짝 차리자, 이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좀 정리하고요. 다음 방송에서는 유시민과 홍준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